나 서핑 시켜줘.
오케이 오케이.
팀보 팀보.
얘네 겐지 파라네.
어우 좋아.
겐지 파라? 어, 파라는 파라 밀어도 이길 수 있잖아.
자 라인님 방벽 내려도 돼. 아 너무 빨랐다 미친. 미안 미안. 햄찌 딸피. 아 까비.
그니까. 파라 컷.
겐지 개피?
자리할게요 자리할게요.
겐지 개피에 튕겨내기 빠졌어?
왠지?
나이스. 파라 볼 수 있을까?
아, 아나 딸피인데 아나 딸피.
아나 컷? 파라는 정리 못할 것 같아요?
예. 아 파라 상대 파라 있으니까 자리야 방벽 개빨리 차네. 방벽이란다.
그렇죠. 근데 맥크리랑 위도우 나왔어요. 이거 파르시 붙어주세요.
맥크리 위치 이 층.
응, 삼들이다 얘네.
오케이.
라인 빠지고 뭐야 윈스 빠지고.
우리 메르시님 갑자기 잠수야 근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위도우 맥크리 위치 보고
위도우?
맥크리 위에, 맥크리 오른쪽 위에.
뛸게요. 맥크리부터 잡아야 돼요.
맥크리 오른쪽 위.
오케이. 소연아 붙어줘.
위도 다리 위.
컷.
위도 어디 갔냐?
아니 야타는 무슨 방벽을 채워주냐.
위도우 컷.
자리야 자르자 자리야 자르자.
넵.
아이씨.
자리야 개딸피 나이스.
이거 화물 화물 터치할게요.
나궁 괜히 썼다.
아나님이 하고 있어.
정면 정면 맥크리.
맥크리 어딨어?
형 들어갔다 와 들어갔다 와 방벽 줄게.
나올 거야 얘네. 나올 거야. 간다.
왼쪽 솔저.
아, 언니, 아이고.
아이고야.
솔저랑 일 대일 들어가.
도핑, 아이고.
<laughs>
나 좀 깡이 좀. 이거 자리야님 나 궁 아껴볼게.
오케이. 어 아까 카페에서 커피 먹었더니 게임 겁나 잘 되네.
그러니까 뭘 먹고 다녀. 이제 에임캐 할 때 술 좀 먹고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도핑했어, 도핑.
자리야님 나 여기야 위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들 엄청 앞에 뒤쪽에서 싸우고 있어가지고.
이 층에
나이스.
섬광을 대놓고 쓰네.
살린다! 아, 살렸다.
어?
어,
어이구.
난 돌진 걸려서 어쩔 수 없었어. 저거 한 번만 기다려줘요.
망치각인데, 얘네.
상대 라인.
아, 산다, 씨발. 안 돼!
저 누나 기다려요.
아, 쨍스.
파라 왔어요?
우리 라인님 케어 안 돼, 라인님 케어 안 돼. 아이고.
아, 뭔 수면이야.
파라 어딨어?
나야, 나 여기 있어.
쓴다!
어.
모았어!
솔저 오른쪽.
끝.
나이스. 솔저만 잡아줘, 솔저만, 솔저만.
와, 붙었어?
아,
아, 이거 순간이동 빨라지니까 너무 좋다 진짜.
아 이제 그거 적용됐어, 본섭에?
적용된 지 좀 됐는데 그동안 리퍼를 안 했어.
그렇군요.
똑같이 조합 갈까요?
그래도 되고?
조합 똑같이 해도 될 것 같아.
그거 아니면은 그 뭐지?
오.
깃발 하나 넣어야 되지 않을까?
뭐야?
그러니까 바로바로 쏠 수 있는 애들 있잖아.
한조 할래?
맥크리?
맥, 맥크리, 아니, 나한테 묻는 거 아니지?
아, 저 위도우.
<laughs>
어.
아니야, 그럼 오빠 리퍼 해주는 게 더 나을 건데.
우리를 진화시키.
그렇지 않을까?
네, 리퍼하고 앞에서 싸워주면 되는데.
위도 위 그니까 뒤에서 싸워주려고.
둠피는 둠피가 싸우다가 떼면은 위도 뒤지는 수밖에 없어요. 페어 딜러로.
<laughs>
아니 적 뒤에서 아 어그로 존나 끌 거야.
임무가 시작돼.
오케이, 오케이.
무닥거릴 시간은 없을 것.
저 히- 힐러님들 저 여기랑 옆에 이거 엘리베이터 왔다 갔다 하면서 쓸 거니까 알고 있어주세요.
그냥 자, 잘 살아봐.
어, 그 말하면 안 된다고. <laughs> 그럼 일러님들 죽는다고.
알아서 잘 살아봐.
오늘 위도우까지 잘 되면 게임 되는 날이다 이거.
나도 둠피 잘 되면 잘 되는 날이야.
정.
뭐야, 둘이 저거 들었어? 존나 불안해, 어떡해.
뒤로?
아니, 미치 왜 그래?
뒤로 뒤로 라인님 뒤로 뒤로. 우리 앞으로 오지마. 앞으로 오지마.
라인, 나 에너지 백이야.
오, 뭐야 뭐야.
쟤네가 화, 쟤네가 화강 잘못 날렸어. 라인이 방벽 없어 있어요.
아씨, 야, 야, 야.
어이구, 둠피 주무신다.
재우지마. 재우면 어떡해.
둠피님 주무신다. <laughs>
아, 수면 맞았어.
라인 앞으로 가면 안 돼요.
라인 뒤로 와, 라인 뒤로 와.
우리 뒤로 와야지 위도한테 보여.
에너지 백이요.
아직 할 일이 남았.
맥크리가 뒤에 있나?
어, 맥크리 뒤로 갔어. 라인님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맥리퍼네 얘네.
맥크리.
아, 맥크리.
아이고.
뒤에 리퍼.
됐다. 뒤에 망령 없어.
돼요 이거? 안 없는데?
오케이.
루시우 잘한다, 루시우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 아까워.
저 새끼 왜 나감? 아, 오케이.
뭐야 얘 왜 이래.
<laughs>
시끄러웠나 보죠.
아, 튕겼나 본데? 벽 보고 걷고 있는데?
안 튕겨. 어?
응? 하나님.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가자, 가자. 라인님 내려와도 돼.
둠피가 mistake였어.
그니까요. 케어딜러로 좋아요.
아싸, 맥크리. 여기 방 안에.
둠피 왼쪽이.
여기 또 날라다닙니다.
맥크리 왼쪽.
상대 둠피.
아, 그렇군.
그 라인님 거기 이 층에 계속 있을 거야? 나 지금 일 층에, 나 이 층에 함부로 못 올라가.
나이스.
라인님 나 왔어.
케어. 맥크리 왼쪽. 다시 앞으로 맥크리 앞으로.
안 돼, 우리 라인 살려. 안 돼, 씨발. 비토기 일 초 전인데.
아 얘네 리퍼 빼고 위도했나?
어.
어, 리퍼 또 있어. 우리 맥크리 살려줘.
야타짤.
이 층 케어 안 돼?
맥크리 안 죽어. 이 층에 맥크리 있네.
위도우 케어. 아이고, 밥.
이씨. 아씨.
바보라고, <laughs> 바보라고 할 것까지는 없잖아.
뒤로 엘베 타고 왔어.
근데 이 층 잡았다. 라인님 붙자, 붙자, 싸우자, 싸우자.
위도 가는 중.
아, 존나 안 보이네, 빡치게.
아이고.
너 어디냐?
위도우 정면 이 층 같은데?
뭐야? 라인님 들어와.
위도 컷.
이 층 우리가 먹었어 이제.
나이스. 에너지 오십이요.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자리야는 못 잡나?
나
까비.
모르겠어.
부탁하다.
안 될 것 같아. 근데 라인님 자리야 따라가고 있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위도 딸피.
이거 자탄에 라인궁 한번 채우자. 오빠 뒤로 바로 굴러. 위험하면 방벽 줄게.
응.
와!
아이고.
짱.
어딨어?
정면 정면. 이 층만 안 먹히면 돼요. 위도 정면.
아이고.
얘 나한테 한번 올라오다.
우리 아나 없고?
아이고.
안 올라오나 위도?
라인님 궁 채울 준비하자. 들어가 봐.
아나가 위도한테 너무. 내가 위도만 볼게.
궁 채워. 라인님 망치질해.
맥크리 뒤에 딸피야.
나이스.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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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리야 조지자.
나이스 막아!
아, 음.
라인 씨발 개새끼야.
나이스.
나 진짜 어쩜 좋아? 웬일이야?
컷, 컷, 컷.
<laughs>
웬일이야 리스.
개섹시.
다 잡았어.
지었야?
아.
잘했어, 잘했어.
나온 건가?
아씨, 못 올라갔다.
그러니까 아까부터 둠피 같은 거나 하고말이야.
맥크리 하세요, 맥크리.
근데 상대 위도우 궁.
왜 그래요?
맥크리처럼 좋은 걸로 하시라고요?
나 올라가는 거 알겠구나. 씨.
비트 언제 써?
올라가지 마세요.
오른쪽 돈다 얘네.
비트 영 번.
오른쪽 돈다.
나이스.
위도우 컷.
아, 우리 또비 힐 좀. 나이스.
얘네 다 엘베 타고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쟤네 자탄이다. 조금 퍼져 있어.
아 잠깐만, 야 방벽 뒤에서 쏘면 씨.
드디어 나의 소리방벽. 아, 아, 아. 뒤에서 석양 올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이 층 석양.
그래서
다시 싸움판. 석양이 지.
어, 꺼져.
석양 떨석.
나이스.
토비야 이거 죽으면 겐지 가자.
아, 맞돌 나이스.
와, 저 너무한.
와, 라인 존나 잘해. 어떻게 된 거야? 저렇게 잘하는 사람이 다 있지?
아나 딸피.
보고 있어요.
딸피 아닌데?
야타도 딸피 숨었는데?
힐 받은 건가?
윙. 다리야 못 보나?
잠깐만 우리 라인 라인 케어.
라인님? 라인님? 라인님 저 세상 가네? 라인님 뒤에.
아니, 너무 갔어.
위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씨.
어딘데?
와 됐다.
윈, 윈스 나옴. 윈스 나옴. 어, 하나님 살려주세요.
파라 나왔다 파라.
에너지 백이야?
안 돼. 안 돼.
아, 뒤에 윈스, 뒤에 윈스.
또비야, 거기에는 그것이 있어. 아이, 평화스.
어, 케어해주세요.
얘 파라를 왜 꺼낸 거지?
뒤에 원숭이?
어, 보고 있어. 어디야? 윈스턴 아직 있냐?
윈스턴 아직 있어.
아나 컷.
나이스. 윈스턴 저거 잡고 싶다.
아, 아우 씨, 윈스턴 개새끼. 위도우 뺄게요 이제.
걔네 뭐야? 메인탱이 둘이구나.
망치지 말자고.
위도우 빼고 뭘 넣지?
어, 메인탱 둘이야.
아, 겐지 넣어야겠다.
겐지?
어, 저리 가.
나 아까 죽으면 겐지 해달라 그러지 않았나?
나이스.
아유 쏘리.
파도가 치는
라인 봐줄 사람. 나이스.
너무 완벽.
고맙습니다. 라인 난리 났다.
야호.
번호 주세요. <laughs>
플레벗기.
아까 뭐야 flag 세울 뻔했던 거 겨우겨우 참아가지고.
파도가 친다.
오. 오 미쳤다 너.
어, 잘 쐈네.
와 육십칠 퍼센트 싫어?
인정.
화장실 간다.